네, 안녕하세요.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모니카 추천 매물 영상 안내해드리고자 영상 촬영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의 가격은 오직 에스앤케이 모니카 구독자분들에게만 저렴한 가격으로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SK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으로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해당 차량의 가격은 고정 댓글로는 물론이고요. 영상 내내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보다 더 기분 좋은 중고차 구매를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저 옆에 있는 이름만으로도 브랜드인 차량이기도 하죠. 현대자동차 싼타페 차량 가져왔는데요. 그중 중고차로 구매하기에 가장 가성비 넘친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싼타페 더 프라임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녀석 굉장히 많은 옵션도 동반하고요. 인기 좋은 흰색에 단순교체 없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키로수도 굉장히 준수한 녀석이기도 해요. 그러면 해당 차량 스펙과 정보, 가격까지 안내해드리면서 영상 이어가보도록 해볼게요. 네, 모니카 추천 매물 현대자동차 싼타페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정확한 등급은요, 싼타페 더 프라임 디젤 2.2 4륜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등급 차량입니다. 15년 9월에 최초 등록된 이 차량은 16년 형식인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재 주행거리가 63,000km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단순교체 없는 완전 무사고인 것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성능 기록부랑 보험 이력 순차적으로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관련 자료 참고해주시면 보다 더 기분 좋은 중고차 구매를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해당 차량 가장 중요한 가격도 말씀드려야겠죠. 오직 에스앤케이 모니카 구독자분들에게만 가능한 가격 1920만원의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싼타페 보고 계신 분들 이 차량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360만원 상당의 선택 옵션이 들어가 있기도 한데요. 지금 선택 옵션 관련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표 보시면 딱 보이실 거예요. 정말 필요하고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옵션들만 추가 옵션을 넣었기 때문에 이 부분 또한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해당 차량 외부랑 내부 안내해드리면서 영상 이어가보도록 해볼게요. 네, 모니카 추천 매물 현대자동차 싼타페 더 프라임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바로 보이는 게 흰색 바디인 만큼 보다 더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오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앞모습 줌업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와 안개등, 전체적인 범퍼 하단 부분, 널찍한 앞쪽 그릴과 범퍼 하단, 이어서 반대쪽 라이트와 범퍼 하단 부분 보여드리고 있는데 앞모습은 더할 나위 없습니다. 보다 더 깔끔하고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도 하지요. 널찍한 본넷 부분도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어서 선텐과 유리창 상태 보여드리고 있는데 더할 나위 없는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 있네요. 휠과 타이어 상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휠기스 하나 없이 깔끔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타이어 교체해놨습니다. 해당 차량 구매하시게 된다면 타이어 교체 비용도 충분히 방어할 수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어서 널찍한 측면부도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싼타페 차량 역시나 큰 차체를 자랑하는 만큼 보다 더 상품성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작업을 잘 시켜놨습니다. 전체적인 측면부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기도 하죠. 뒤 휀다나 뒤 범퍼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이라는 것을 보여드리면서 후면부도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후면부 보다 더 깔끔한데요. 바로 줌업해서 보여드릴게요. 테일 램프와 레터링, 엠블럼이 존재하는 중단부도 보여드리고 있는데 깔끔함 유지하고 있어요. 그 반대쪽 테일 램프도 보다 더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안내를 해드릴 수 있겠죠. 깔끔한 상태의 중단부고요. 머플러와 후미등, 전체적인 범퍼 하단 부분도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반대쪽도 매우 양호한 모습 유지하고 있죠. 전체적인 후면부는 충분히 깔끔하고요. 추천 요소가 강력합니다. 당연히 해당 차량은 파워 트렁크 옵션이 들어간 차량인지라 버튼 한번 누르시게 되면 자동으로 개폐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굉장히 큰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하고요. 적재함은 말해 뭐해죠. 너무나 깔끔하고요. 널찍하고요. 추천 요소가 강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어서 도어 안쪽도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바로 줌업해서 안내해드리고자 하는데요. 도어 손잡이도 깔끔하고요. 메모리 시트도 보이네요. 윈도우 컨트롤러 장치도 깔끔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은 JBL 프리미엄 사운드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 부분도 보이고요. 전체적인 도어 안쪽 충분히 깔끔함 유지하고 있기도 하죠. 본격적으로 1열에 대한 시트 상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브라운 시트가 잘 가미가 된 차량인 만큼 보다 더 깔끔하고요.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시트 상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동 시트 옵션도 저쪽에 보이네요. 동승석 시트 상태도 말해 뭐해입니다. 보다 더 깔끔하고요. 더할 나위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동승석 시트 상태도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겠죠. 이어서 2열에 대한 시트 상태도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해당 차량 열선 시트 옵션도 당연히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확인이 가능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전체적인 2열에 대한 시트 상태 충분히 깔끔하고 좋은 모습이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해당 차량 핸들도 보도록 해볼게요. 좌측과 우측 핸들 리모컨 버튼은 물론이고요. 전체적인 핸들에 대한 상태 충분히 깔끔함 유지하고 있습니다. 좌측을 보게 되면 핸들 열선 옵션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계기판을 보게 되면 쉐이크레스는 물론이고요. 시인성 좋은 계기판인 것을 한눈에 확인이 가능할 것 같아요. 센터 fascia도 보겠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이 잘 들어간 모습인 것을 확인할 수 있을 뿐더러 around view와 후방 카메라 옵션도 눈에 띄는 차량이기도 하죠. 중단 센터 fascia 트랩 버튼들도 천천히 보도록 해볼 건데요. 센터 fascia 트랩 버튼들은 깔끔하고요. 공조장치 컨트롤도 보이네요. 라이트를 켜서 좀 더 정밀하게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센터 터널 쪽 보게 되면 앞쪽엔 널찍한 트레이 공간과 깔끔한 상태의 기어봉, 운전석과 동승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와 오토 홀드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또한 컵 홀더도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더할 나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상단을 보게 되면 ECM 룸미러 하이패스 옵션은 물론이고요. 블루링크 옵션까지도 챙길 수 있는 차량이고요. 블랙박스까지 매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추천 요소가 강력한 차량이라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보여드리면서요. 전체적인 싼타페 내부 분위기 보여드리면서 나가서 다시 한번 정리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현대자동차 싼타페 더 프라임 차량 안내해드리고 왔는데요. 보다 더 추천 요소가 강력합니다. 2천만 원도 채 되지 않는 싼타페인데 비주얼은 물론이고요. 내부 공간까지 잡으면서 굉장히 좋은 옵션들로 중무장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하네요. 이렇게 추천 요소가 많은 차량의 가격은 오직 에스앤케이 모니카 구독자분들에게만 저렴한 가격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차량에 대한 스펙과 정보, 가격까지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관련 자료 참고해주시면 보다 더 기분 좋은 중고차 구매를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해당 싼타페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그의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제 전화번호 뜨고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친절 답변 드릴게요. 그럼 오늘 여기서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